백을 잡으면 되는 문제를 가져와 봤습니다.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뭔가 궁도를 줄여가야 되나 라는 생각도 많이 하셨겠지만 백은 이렇게 받아줄 겁니다. 치중을 들어간다 하더라도 여기 단수 치는 수가 남아있기 때문이죠. 흑이 이어준다 한들 여길 끊어주면서 흑이 다 잡혀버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 없겠죠. 자, 그러면 애초에 처음부터 깊게 들어갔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하셨겠지만 백은 또다시 이렇게 놔줄 겁니다. 자, 그러면 흑은 어쩔 수 없이 여기 단수를 당하니까 둘 수밖에 없을 때 백은 여길 나옴으로써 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묘수는 어디였을까요? 묘수는 시야를 넓혔어야 됩니다. 이 바깥쪽을 막아줬어야 됩니다. 지금 백이 이렇게 뭔가 둔다 하더라도 여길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되면은 이게 지금 자충의 수가 돼버리기 때문에 백이 둘 수가 없죠. 잡는다 하더라도 자충의 수가 유지됩니다. 자, 그러면 백이 만약에 그냥 이렇게 한 짐을 낸다? 그것도 흑이 들어감으로써 백은 잡히는 꼴이 돼버리겠죠.